근데 어디서 정말로 아니 여기 꽃, 아니 별인데 지금 꽃이라고 해둘게요. 꽃 때문인지 향기가 어디서 계속 이렇게 좋은 향기가 나는 것 같은데.
이야, 원필씨, 그건 대사에 없었는데?
네, 없었어요.
와, 대단하다. 잘하네요.
아, 근데 이거 진짜로 지금 여기 계신 분들 때문에 이 좋은 향기들이 나는 것 같은데 또 피어의 마이데이 분들이 이렇게 오니까 진짜 이렇게 향기로울 수가 없네요.
잘한다.
사실은 이 향은 저희가 직접 골랐잖아요.
그렇죠. 맞아요.
그렇죠. 그래서 저희가 뭔가 이 컨셉과 저희 이번 팬미팅의 컨셉과 그리고 마이데이 분들을 떠올리면서 이런 향을 한번 골라봤었습니다. 이 기분 좋은 이 향기처럼 저희 팬미팅하는 동안에 이 시간 동안에 저희가 기분 좋게 해드릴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어허.